어, 사도신경하심으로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팔 장, 새 찬송가 사백오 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찬송가 백구십삼 장입니다.
새 찬송가 이백오십구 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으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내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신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골로새서 신약 삼백이십오 면 골로새서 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입니다. 이십오 절부터 본독에 올리겠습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먼저 머리를 숙여 경배할 수 있는 귀한 은총의 시간 허락하심을 참으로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무엇이란데 이렇게 새벽 미명 시간에 아버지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시고 아버지 앞에 우리의 사정을 아뢰 수 있게 하시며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도 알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서 선물로 주심을 알고 그 선물을 기쁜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길을 원하오니 주께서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온전히 살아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인도와 지도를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저희들에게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골로새서 말씀으로 찾아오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마음문을 활짝 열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를 원하오니 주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경륜을 온전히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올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가 골로새서 옥중서신, 사도 바울의 옥중서신을 어, 보고 있습니다. 어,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여기서 이 경륜이라는 게 어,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섭리, 그 다음에 구속자적으로 하나님의 경영하심, 그리고 이 경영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청지기로서의 사명, 그래서 사명이라고 번역되는 책도 있죠. 그래서 어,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섭리 가운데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 삼으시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갈 수 있게 하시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습을 닮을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을 일꾼되게 하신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일꾼이 돼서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교회의 일꾼으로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하나님의 원하신 것을 한다. 그걸 말로는 이렇게 하지만 실질적으로 어떻게 구체적인 방법을 몰라서 못 올 수가 있는데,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우리 하나님의 구속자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 그 알려주신 내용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그래서 먼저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되고 우리가 그 말씀을 실천할 수 있도록 새로운 힘, 어제 말씀 속에서 독수리가 이렇게 날개치며 힘차게 올라갈 수 있는 것은 새 힘을 얻었기 때문에, 새 힘을 얻으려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고 어제 말씀을 봤는데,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가 새 힘을 얻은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도 우리의 힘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새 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비밀은 사실 이렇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비밀인데, 바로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추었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여기서 성도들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가 성도된 것은 하나님의 오직 은혜 가운데서 돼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 비밀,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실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 꼭 오늘 하루 삶도 기억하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가 그 풍성한, 어, 사도 바울은 이 풍성한 것을 늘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이 모든 사람에게, 우리, 우리는 이방인이죠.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이방인 가운데서 풍성한 것을 알게 우리가 안다는 것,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이 말씀대로 행할 수 있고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실제가 될 수 있다는 그걸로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이렇게 그리스도라는 것을, 비밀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곧 영광의 소망이라고 우리에게 복음의 말씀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 또 소망을 가지고 그 소망에 따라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주신 새 힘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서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바로 사도 바울이 그 옛날에 복음을 전파했듯이 오늘 또 우리에게 역사하신 그 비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그래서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쳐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도가 되고 어떤 뭐 목회자가 돼야만이 가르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알게 하신 내용을 갖다가 선포하는 것이 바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 것이라는 거죠. 먼저 가르칠 사람이 없으면 나 자신에게 가르쳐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공고의 말씀으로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깨닫고 각 사람을 가르치고 모든 지혜로, 그건 하나님으로부터 온 지혜여야만 되고 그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듣, 듣고 우리가 이 말씀을 배우고 그 가르침을 따르려고 우리가 마음을 먹는 그 자체가 뭐냐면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워지기 위해서 이렇게 예배도 드리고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도 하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갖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항상 감옥에 있든 어디에 있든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항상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항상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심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리는 것처럼 오늘 하루의 삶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의 삶을 살아가기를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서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는, 그래서 이런 모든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 가르치고 배우고 이런 모든 행동이 바로 이 사도 바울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자기의 힘이 아닌 속에서, 사도 바울 속에서 역사하는, 능력으로 역사하는 그 성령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속에서도 성령님이 능력으로 역사해서 역사한 이의 역사를 따라서 힘을 다하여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성령이 주시는 그 힘으로 말미암아 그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게 사실 말이 이렇게 써서 그렇게 우리가 그냥 읽고 그냥 들리는 것 같지만 성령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역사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 깨달음을 우리가 오늘 삶 속에 적용시킨다면 오늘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우리 속에서 성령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역사하는 그 힘을 주시고 그 역사를 따라서 우리가 힘을 다하여 수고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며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을 승리하는 삶으로 이끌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힘이 아니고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 역사를 따라서 사도 바울이 역사했던 힘을 다하여 수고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역사하시는 성령 아버지 하나님의 내주 교통 충만케 하시는 그 역사를 따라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동행하면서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사도 바울과 같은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우리들에게는 감사, 기쁨 넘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깨우침과 가르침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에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오늘도 우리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릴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고 각자 기도하는 삶을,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